캐나다 우체국은 소규모 비즈니스를 지원하기 위한 화요일 무료 배송 혜택을 발표했다. 이를 통해 소규모 비즈니스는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하여 빠른 소포 최대 오 킬로그램 또는 미국으로 가는 배송 추적이 가능한 소포 최대 이 킬로그램 중 소포 한 개를 무료로 배송할 수 있게 된다. 화요일 무료 배송 프로모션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캐나다 우체국 비즈니스 프로필을 만들어야 한다. 소규모 비즈니스용 솔루션 프로그램에 가입하여 고객에게 배송, 다이렉트 우편 및 포장에 대한 도구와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. 레이블을 생성하려면 신용카드가 필요하지만 옵션 기능을 추가하거나 소포가 캐나다 우체국의 중량 한도를 초과하지 않는 한 고객에게 요금이 부과되지 않는다. 소규모 비즈니스 소유자는 화요일에 패키지를 배송하는 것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다. 화요일 무료 배송에 라벨을 생성하고 오 일 이내에 라벨을 인쇄하기만 하면 된다.